그러니까 얼른 보면 위기는 단순하게 좀 어렵고 힘들고 참 힘든 상황 그렇게 보여집니다만 그 속을 잘 보면 위기 속에 기회가 들어요. 여러분, 위기를 뛰어넘어서 기회를 붙잡으면 언제나 이런 역사가 나타납니다. 언제나 이렇습니다. 내가 생각지도 못한 역사가 일어납니다. 예상치도 못한 역사가 일어납니다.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히스기야, 아니 살려달라고 기도했지 언제 해 그림자 십 도 백 해달라고 기도했습니까? 살려달라고 기도했는데 그 결과는 사는 건 당연하거니와 해 그림자 십 도 백 되어진 거예요. 아니 히스기야가 살려달라고 했지 언제 앗수르로부터 보호해달라고 그랬나요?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해요? 앗수르라는 제국 자체를 치워요. 제국이 무너진다니까요.